자, 아주 오늘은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시대 우리 미국 할머니 수테일러님의 아주 포근하고 기분 좋은 그런 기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미국 할머니 우리 또 수테일러님은 이번 팔월 팔일, 돌아오는 팔월 팔일 임영웅의 가수 데뷔 구 주년이죠. 구 주년을 기념하여 루게릭병 등 희귀질환 환우들이 보다 나은 의료 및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승일희망재단에 미화 이천 달러를 기부하셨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웅시대 미국 할머니 수테일러님은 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에 미국으로 가셔서 미국 행정의 일을 아주 오랫동안 어, 근무해 오시던 중 그 루게릭병을 앓게 되어 어, 퇴직 후 마음의 시련을 겪던 중 음, 임영웅의 노래에 희망과 삶을 위로받고 또한 그, 그 희망을 갖게 되어 어, 비록 몸은 불편하지만 희망과 사랑을 준 임영웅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한국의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를 하셨고요. 현재는 어, 승일희망재단에 예, 이렇게 기부를 하고 계십니다. 자, 임영웅 데뷔 팔 주년 또한 또 임영웅 리사이클 에, 응원 기념, 또한 또 삼일절 기념, 또 지난 유월 육일에는 그 임영웅 생일 기념 등 어, 또한 또 오는 팔월 팔일 임영웅 가수 데뷔 구 주년을 기념으로 미화 이천 달러를 기부를 하셨습니다. 지난 몇 년간 어, 영웅시대 미국 할머니 수테일러님은 수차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만 달러를 에, 임영웅의 사랑과 따뜻한 마음으로 기부를 해오고 계십니다. 머나먼 미국 땅에서 고국의 루게릭병으로 투병 중이신 모든 분께 넉넉하고 포근한 사랑을 주고 계시는 영웅시대 미국 할머니 수테일러님께 감사의 마음을 오래도록 간직하겠습니다.